네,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까지 프로바이오틱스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충분한 양의 유익균이 살아있는 형태로 이제 급여가 되어야 된다고 말씀을 이제 드렸었습니다. 충분한 양이 급여되어야 하는 이유는 이제 여러 연구에서 적은 수를 적용하는 것보다는 많은 수를 적용하는 것이 이제 그것도 다양한 균주가 많이 들어있는 경우에 효과를 볼 수 있다는 이야기가 좀 많이 있거든요. 이는 어찌 보면 당연한 이야기이고 여러 연구들을 종합해 보았을 때 저는 이제 하루에 제공되는 균주의 숫자가 최소 50억 마리 이상이 들어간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반려동물 대상으로 연구한 것들을 보면은 유익균이 이제 만성 콩팥 질환이나 염증성 장질환에 이제 도움을 주었다는 연구도 있는데 이 연구를 보면 그 high dose multi-strain, 그래서 이제 여러 균주를 많이 급여해서 이제 효과를 보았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충분한 양의 살아있는 유익균을 섭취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요. 그래서 실제 프로바이오틱스라는 용어도 충분히 급여했을 때 건강상의 이점을 보여주는 살아있는 유익균이라고 이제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봤을 때 균수가 충분히 많이 들어있는 것이 이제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균수만큼 중요한 것이 균주가 어떤 것이 들어있는지인데 지난 영상에서도 이제 말씀드렸지만 유통 과정에서 잘 사멸되지 않고 섭취했을 때 위산과 담즙산에 이제 잘 견뎌내고 결국 이제 장에 잘 생착하는 유익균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유익균을 이제 균종으로 표시하지 않고 균주로 표시한다고 이제 말씀을 이제 드렸었고요. 그래서 한마디로 강인하고 똘똘한 그런 유익균을 살아있는 형태로 급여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균주가 많이 들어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함께 들어간 이제 부형제도 사멸을 막는데 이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 논문을 토대로 이제 설명을 드리면은 이 논문은 락토바실러스 파라카세의 균종을 가지고 냉장 보관과 상온 보관을 해서 3개월 뒤에 얼마나 많이 살아있는지 그 생존율을 조사한 그런 논문이에요. 그래서 이제 지금 보시는 것이 이 논문의 결과인데, 여기서 1번부터 10번까지는 같은 균종을 사용했지만 다른 배지, 그러니까 배지가 뭐냐면은 유익균을 좀 생존하게 도와주는 어떤 그런 당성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부형제로 이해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다른 배지를 또는 다른 부형제를 사용하여 3개월간 한 그룹은 냉장 보관을 했고 다른 한 그룹은 상온 보관을 한 것입니다. 자, 가장 좌측은 이 배지의 어떤 그런 종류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before freeze drying이라고 적혀 있는 게 보이시는데 제가 이전 영상에서 프로바이오틱스 제품은 대부분 동결건조되어 제품화한다고 말씀드렸었습니다. 이 before freeze drying은 유산균을 배양하고 동결건조하기 직전에 균수를 측정한 것입니다. 대부분 이제 1000억 마리 이상으로 이렇게 보이시죠? 이후 after freeze drying이라고 한 것은 동결건조한 후에 제품하기 직전이 되는 거죠. 그때 이제 살아있는 유산균의 숫자를 측정한 것입니다. 보시면은 배지, 즉 부형제별로 이 생존율, 여기 이제 survival rate라고 되는 게 생존율이거든요. 이게 다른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가장 안 좋은 배지를 사용한 것은 겨우 3%밖에 살아남지 못했고, 그러니까 제조 직전과 동결건조 이후에 이미 97%가 죽은 거죠. 그리고 이제 잘 살아남는 경우에는 한 80% 이상 살아남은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storage at 4도씨라고 되어 있는 것은 3개월간 냉장 보관을 한 것으로, 이제 나쁜 배지를 사용한 경우는 냉장 보관을 했다 하더라도 거의 다 죽어버린 거죠. 그리고 이제 잘 살아남은 경우는 여기 이제 76%까지 살아남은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결과적으로 동결건조 직후와 비교해 보았을 때 여전히 1000억 이상 유지하는 거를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옆에 storage at 23도씨가 상온이잖아요. 상온에서 이렇게 3개월 생존율을 봤더니 이제 가장 높은 게 37%밖에 안 되죠. 그리고 이제 1000억을 유지하는 거는 단 한 그룹도 없습니다. 보시면 이제 좋은 배지, 그래서 부형제를 좋은 걸 썼다 하더라도 상온 유통을 하는 경우에는 이제 많은 수가 사멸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상온에서 만약에 6개월, 1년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은 그때는 살아있는 유익균이 거의 없을 수도 있겠죠. 그러므로 프로바이오틱스는 상온 유통보다는 냉장 유통을 택하는 것이 이제 매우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고, 그래서 여러분들도 유산균 제품을 구입하시면은 바로 냉장고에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만일 이제 상온 유통을 하는 제품이라면 상온에서도 잘 살아남는 특수한 유산균을 사용했는지 또는 특수 포장을 하였는지 이런 것도 확인하는 것이 필요하고, 구입할 때 되도록 생산된 지 얼마 안 된 것, 만든 지 얼마 안 되는 것을 구입하는 것이 좋겠고, 구입하시면은 바로 냉장 보관하는 것이 이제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균주를 살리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 이를 강조하기 위해 사용되는 개념이 보장균수라는 이제 개념이에요. 그런데 이 보장균수는 사실 이제 외국에서는 많이 사용되지 않는 개념이에요. 그리고 이제 사용하더라도 상온에서 매우 강한 균, 예를 들어 가지고 아포 형성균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이 아포 형성균은 상온에서 이제 아포를 형성해 가지고 죽지 않고 잘 살아남는 거거든요. 이 아포 형성균을 사용하는 경우라면은 보장균수를 쓸 수도 있습니다. 굉장히 잘 생존하니까. 근데 일반적인 락토바실러스라든가 비피도박테리움 같은 경우에는 잘 죽어요. 아포를 형성하지 않는 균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렇지 뭐 이런 아포를 형성하지 않는 그런 일반 유산균을 사용하는 경우에는 이제 보장균수보다는 뭐 투입균수 형태를 많이 선택을 하게 되죠. 그래서 즉 얼마나 넣어 주었는지 뭐 이야기하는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이 보장균수는 이제 그래서 이제 외국보다는 우리나라에서 많이 사용하는 용어로 저는 이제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럼 예를 들어 가지고 만일 1년 전에 출시한 제품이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제품이 만약에 유통기한을 2년이라고 찍었어요. 그러면은 보장균수라 함은 2년 뒤에 얼마나 살아남았느냐를 얘기를 해줘야 되는 건데, 이거를 1년 전에 출시된 건데 2년 뒤에 보장균수를 어떻게 얘기해 줄 수 있을까? 뭐 이런 거에 대한 문제가 좀 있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보장균수를 표시하려면은 출시된 지 2년이 지나야 이제 가능한 거죠. 만약에 유통기한이 2년이라면은. 그래서 뭐 이 경우라도 정기적으로 2년 동안 균수를 측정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제 2년 뒤에 살아남은 유익균의 숫자가 얼마다라고 이제 여러 제품들을 해가지고 평균을 내서 이제 얘기를 해야지 이제 맞는 거죠. 뭐 유익균이 아닌 다른 뭐 영양 성분들이야 파괴되고 손실되는 정보를 가지고 있어가지고 뭐 처음 출시하더라도 유통기한을 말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유산균의 경우에는 매우 쉽게 사멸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어떻게 배합하느냐에 따라서도 어떤 배지를 쓰느냐에 따라서도 이제 나중에 이제 유통기한 막바지에서 얼마나 살아남았는지가 에 대한 어떤 변수로 많이 작용하게 될 텐데, 여러 이제 변수와 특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실제 그만큼의 시간이 이제 지나기 전에는 보장균수를 보증하기가 매우 이제 어렵습니다. 그리고 실제 보장균수라고 적혀 있는 제품들을 구매해서 균수를 측정해 이제 봤어요. 우리 연구소에서도 했고 논문도 좀 나와 있고. 그래서 이제 보장균수만큼 들어있지 않은 경우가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보장균수가 적혀 있다 하더라도 보장이 안 된 경우가 대부분이었다라는 거죠. 이제 특히 반려동물 제품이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반려동물 쪽은 법적으로도 이제 규제가 잘 되지 않고 제품을 등록할 때 균종과 균수로 등록하는 것이 아니고 뭐 조단백, 조지방 뭐 이런 유산균과 상관없는 쓸데없는 것을 측정해 가지고 등록을 해서 판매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도 좀 문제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반려동물 쪽은 이 닭이라든가 소, 돼지와 같은 이제 우리가 사람이 섭취하는 산업동물에 맞춘 법령, 이게 사료관리법이거든요. 이 사료관리법을 반려동물에게도, 우리 반려동물은 같이 사는 동물이지 먹는 동물이 아니잖아요. 동일하게 적용한다는 것이 이제 굉장히 상당한 괴리감이 있다라는 거죠.
어쨌든 이 보장균수를 확보하기 위해 정기적으로 검사하거나 적어도 유통기한에 다다라서 이제 검사해가지고 균수를 체크하는 그런 형태가 돼야 되는데, 그런 기업이 과연 몇 군데나 될까? 그리고 이제 반려동물 제품에서 균종과 균수를 검사해서 이를 토대로 제품 등록을 하지 않고 뭐 이런 다른 쓸데없는 거를 가지고 제품 등록을 하는데, 뭐 이런 것들을 감안해서 이제 생각해 보면은 저는 이제 그 신뢰성과 현실성이 매우 떨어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유산균의 균수의 중요성, 그리고 이제 생산과 유통 과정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자, 그렇다면 유산균을 어떻게 급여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